이 팔 자체를 자꾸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옆으로 돌리려 하거든요. 오른팔만 펴주면 돼요. 아, 지금 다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밀죠. 오른손으로 이렇게 말아서 왼손 힘 푸세요. <laughs> 옆에서 가져갔으면 옆에서 뻗어주고 여기서 던져서 맞춰야 돼. 하나, 그치. Good good good. 이렇게 떨어지니까 맞겠죠? 이렇게 보내면 안 맞을 텐데. 옆으로 꺾고 옆으로 꺾고, 그치. 이렇게 라도 옆으로 가는 힘이 좀 가져오고 당기고, 그치. 이렇게 안 돼. 펴버려. 거기서 펴버려. 그치. 이렇게 뒤에 땅에 맞아도 되니까. 둘, 펴, 둘, 그치. 이렇게 둘, 그치. 그게 쓰이는 게 아니라 둘, good. 지금 좋다. 가요. 하나, 둘, 그치. 가고, 그치. 이렇게 하나 더 때릴게요. 한 손 빼고 하나, 둘, 그치. 이렇게. Good. 스윙이 만들어져도 나오는데 시간이 걸려요.